대한민국 중고 중장비 여기 다 모였다. 지게차, 포크레인, 카고덤프 등 장비의 정보들이 다양하고 편리한 버튼식 검색 방식으로 쉽고 빠르게 원하시는 장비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퍼펙트 팔십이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십이월 구일 중고 지게차 신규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. 두산 일 점 오 톤 십삼 년식 화성지 역매물 천삼백만 원. 현대 이 톤 구십사 년식 경기지 역매물 육백오십만 원. 두산 이 톤 십오 년식 김포지 역매물 천삼백만 원. 클라크 이 점 오 톤 십구 년식 천칠백오십만 원. 두산 이 점 오 톤 십육 년식 경남지 역매물 천오백만 원. 두산 이 점 오 톤 십이 년식 인천지 역매물 천만 원. 클라크 삼 톤 십이 년식 화성지 역매물 천사백구십만 원. 현대 삼 톤 십팔 년식 천안지 역매물 이천백오십만 원. 현대 삼 톤 이십삼 년식 부산지 역매물 삼천이백오십만 원. 두산 삼 점 삼 톤 십일 년식 화성지 역매물 천사백오십만 원. 두산 삼 점 오 톤 십칠 년식 부산지 역매물 이천삼백만 원. 두산 삼 점 오 톤 이십이 년식 아산지 역매물 삼천만 원. 두산 사 톤 대구지 역매물 오백오십만 원. 현대 사 점 오 톤 십칠 년식 전북지 역매물 삼천삼백만 원. 현대 사 점 오 톤 이십이 년식 인천지 역매물 사천오백만 원. 두산 오 톤 공삼 년식 화성지 역매물 구백팔십만 원. 현대 오 톤 십칠 년식 양주지 역매물 이천이백만 원. 두산 오 톤 이십이 년식 경기 광주지 역매물 사천만 원. 두산 칠 톤 십이 년식 화성지역 이천육백오십만 원 직거래 희망 매물. 현대 칠 톤 십팔 년식 천안지 역매물 사천육백만 원. 현대 칠 톤 십구 년식 경남지 역매물 사천팔백만 원. 현대 팔 톤 이십일 년식 경남지 역매물 사천구백만 원. 두산 십 톤 공사 년식 화성지 역매물 이천오백만 원. 두산 십오 톤 공오 년식 경남지 역매물 삼천만 원. 두산 십육 톤 십구 년식 군산지 역매물 육천오백만 원. 현대 십육 톤 공구 년식 경북지 역매물 사천만 원. 두산 십육 톤 십일 년식 김해지 역매물 육천만 원. 현대 십팔 톤 십육 년식 대구지 역매물 일억 칠천백만 원. 두산 이십오 톤 이십삼 년식 평택지 역매물 삼억 사천만 원. 밖에 더 많은 매물과 장비의 정보들이 퍼펙트 팔십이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차주에게 전화 주시거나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